이것만 해도 이미 건졌어. 점프를 누르고 있는 상태로 그렇게 가는 겁니다. 그래야지 한 번에 통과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좀 자극시킨 다음에 내려오게 하고, 그리고 저 위에 10 먹으려면은 이 끝에서 있는 다음에 이 타이밍에 탁 하면은 먹을 수 있고요. 다시 올라간 다음 여기서 내려가서 바로 통과하고, 여기서는 앞에 왼쪽 오른쪽 버튼만 계속 누르시고 끝에서 점프, 자동 점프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내려가고 자극, 내려가고 앞에 자극, 내려가고 앞에 자극. 이 상태에서도 위쪽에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고 그대로 간 다음에 그냥 자동 점프니까 뭘 우리가 만질 건 없고, 아, 목 아파. 여기서도 한 번에 이렇게 가야 되고, 아까 여기서부터 돌부터. 그렇지. 앞으로 아슬 그냥 안 맞추려고 하는 걸로 찍어. 그냥 여기서부터 계속 직진해서 가서 돌 하나 보내고 끝까지 따라간 다음에 당황하지 마시고, 그리고 움직일 때는 이 Y 버튼을 움직이면서 눌러야지 속도가 빨라집니다. 그래야지만 되고요. 이렇게 그냥 움직이는 거랑 Y 누르는 거랑은 다르거든요. 그냥 이거 튕기고 튕기고 아무것도 안 누른 상태로 여기서 튕기고 간 다음에, 여기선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계속해서 튕기셔도 됩니다. 왜냐면 떨어지지가 않습니다. 튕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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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밍 봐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. 씨앗 먹고요. 그리고 나서 여기에 떨어지면 안 되니까 한 번에 속도 내서 이제 점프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클리어. 됐어요. 이게 제목이 뭐라고? 이번 거?
이번 거? 모르겠는데.
아, 오케이.